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본문에 이어서 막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루마리를 먹은 요한은 예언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죠. 두 증인 이야기는 그 사역이 어떻게 펼쳐질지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전체 교회를 대표하는 두 증인은 10장 마지막 부분에서 받은 예언자적 사명을 살아냅니다. 그들의 사역은 교회가 어떻게 신실한 증인이 되어서 어린 양을 따라가야 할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증인은 구약의 모세와 엘리야를 모델로 하여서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를 상징하죠. 이 두 명의 증인은 참된 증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숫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하는 모습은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가 회개의 메시지를 촉구하는 것임을 말하는 것이죠. 그들의 사역이 증언과 예언을 포함하기 때문에 그들의 사역은 분명한 선포 사역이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말씀하고 있죠. 스가랴 4장 4절은 두 감람나무가 주님께서 기름 부어서 거룩히 구별하신 두 사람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촛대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두 촛대는 요한계시록 2장 3장에서 책망받지 않았던 신실한 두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죠. 따라서 두 증인의 사역은 바로 교회의 사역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42달 또는 1260일 같은 숫자의 언급이 나타나죠. 이런 숫자들을 처음 대하면 조금 낯설어 보이고 당황스럽습니다. 계시록에서 3년 반은 달수로는 42달로 표현되고 또 날수로 표현될 때는 그것을 1260일로 말하고 또 때로 말할 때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라는 말로 표현됩니다. 이 3년 반이라는 시간은 다니엘서에 나타난 다니엘의 예언에서 나타난 바와 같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핍박을 받는 시기를 말하는 것이죠. 3년 반, 한 때, 두 때, 반 때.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이 땅에서 환난을 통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환난 가운데서도 교회를 보호하십니다. 요한에게 지팡이와 갈대를 줘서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하시죠. 하지만 성전 바깥 마당은 내어주어 42달 동안 짓밟히는 것을 허용하십니다. 요한은 3년 반의 기간이 가지는 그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그 기간은 성도의 권세가 부서지고 교회가 핍박을 받는 시기라는 것이죠. 많은 이들이 고난과 함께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성전을 측량하게 하심으로 보호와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육체는 찢기고 생명의 불은 꺼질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안아 성전의 영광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고난과 하나님의 보호라는 이 두 긴장 사이에서 착실하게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교회가 고난을 당하는 시기에 교회가 계속 일하게 하십니다. 감람나무와 두 촛대와 같은 증인들을 세워서 예언하게 하시는 것이죠. 이들의 사역의 모습은 모세의 모습과도 같고 엘리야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두 사역자 모두가 제국의 악한 통치자들을 꾸짖은 사역이 아닙니까? 또한 우상숭배에 맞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이들이죠. 요한은 두 증인을 내세워서 고난의 시대에 교회가 이어가야 할 예언자적 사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증언기간 동안에 증인들에게 권세를 주고 보호하십니다. 하지만 증언이 끝날 무렵 두 증인은 짐승에 의해서 살해되죠. 시신은 유린됩니다. 모욕을 당하고 세상은 자신들의 승리를 자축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증인으로서의 교회의 길은 예수께서 가신 바로 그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께서 걸어가셨던 죽음과 모욕의 길, 바로 그 길을 이 증인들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를 따르는 자들의 불가피한 운명이죠. 주를 따르는 자들에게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모습이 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사랑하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자들은 이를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어린 양을 따르되 순교의 각오로 따르며 그 나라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증인을 죽임으로 짐승의 세상이 잠시 승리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3일 반 후에, 불과 3일 반 후에 반전이 일어납니다. 죽은 증인들 속에 생기가 들어가자 그들이 다시 살아 일어서는 것이죠. 이것은 에스겔 37장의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사건을 배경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은 이들의 순교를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광경을 목격하던 자들은 기겁하고 크게 두려워합니다. 살아난 두 증인들은 하늘로 이끌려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은 엘리야의 승천을 연상시키고 또 예수님의 승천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들을 살펴보면 이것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과정을 그대로 따라 밟고 있는 모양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예수의 발자취를 따르는 예수의 제자 공동체입니다. 그분의 죽으심을 따라갈 때에 그분의 사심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두 증인이 하늘로 올라가자 땅에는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많은 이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죽은 자의 숫자가 7천이라 말합니다. 당시 예루살렘의 인구가 약 7만이었습니다. 7천이라는 숫자는 도시 인구의 10분의 1이 죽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남은 자들은 아직 10분의 9가 살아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회개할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죠. 엘리야의 시대에 남은 자는 7천이었지만 여기서는 죽은 자가 7천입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13절은 그래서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고난을 통과하는 그 고난의 시기는 결코 무의미한 시기가 아닙니다. 교회가 박해를 당한 동안도 세상은 회개할 기회를 얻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세상은 증인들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죽임당한 증인들은 한편으로는 무의미한 개죽음을 당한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신실했던 두 증인들은 다시 살아 하나님께 그 의로움을 인정받습니다. 하나님은 두 증인을 하늘로 끌어올려 그 충성됨에 대하여 보상하여 주십니다. 또한 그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세상을 심판하심으로 바른 역사의 귀결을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와 성도가 당하는 오늘의 수치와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죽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는 죽음이죠. 그리고 반드시 의로움이 인정됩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승리임을 확증시켜 주십니다. 교회와 성도가 수치와 죽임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